자, 그럼 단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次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次. 자, 이 次라는 단어는 앞에 비슷한 의미의 단어가 나왔었어요. 양사로 번, 회, 차례를 나타내는, 이것도 횟수를 세는 양사입니다. 횟수를 세는 양사. 次라는 단어도 이제 횟수를 세는 양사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小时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자, 小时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시간. 뜻도 그냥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 뭐 한 시간, 두 시간 할 때 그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밑에 뭐 나온 문장에서 예를 보면 一个小时라고 하면 이제 요게 한 시간이 되는 겁니다. 一个小时. 네. 요게 한 시간이란 표현. 자, 그럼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从到가 나왔죠. 从到가 나왔습니다. 어디 어디부터 어디 어디까지라는 뜻이었죠. 자, 여기서는 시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앞에서 배웠던 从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지점에서 어떤 지점을 나타내는 표현이었지만, 여기서는 몇 시에서 몇 시까지 라는 의미로 이제 시간에 사용을 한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그러면 从几点到几点 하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는 의미가 되겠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上课.上课는 이제 수업을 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 从几点到几点上课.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从到가 꼭 어떤 장소가 아니더라도 뭐뭐부터 뭐뭐까지라는 표현에는 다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자, 四点半到五点半이라고 표현을 했죠. 자, 여기서는 총은 생략이 된 거예요. 앞에서 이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는 총을 다시 사용을 할 필요가 없어서 이제 총은 생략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四点半到五点半이라고 하면 이제 그대로 읽어주면 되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四点半 하면 이제 네 시 반. 그래서 네 시 반부터 생략이 된 거니까 네 시 반부터 到五点半 다섯 시 반까지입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一次一个小时一次 여기서 次는 이제 수업, 한 번 수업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겠죠. 수업 한 번, 네, 一个小时 한 시간씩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一个小时 한 시간씩, 뭐 그냥 한 시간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一次一个小时 한 번에 한 시간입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음. 자, 이렇게 이제 문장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냐를 물어보는 표현, 요게 이제 오늘 핵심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从几点到几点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라는 표현이고, 뒤에는 이제 해당되는 부분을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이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을 합니까? 从几点到几点上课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을 합니까? 라는 표현이었고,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는 이제 四点半到五点半 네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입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앞에 총은 여기서는 생략이 된, 부-, 세, 생략이 된 거고요. 그리고 一次 수업 한 번 할 때 一个小时 한 시간씩 합니다. 한 시간입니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오늘은 또 날이 날이니만큼 크리스마스죠. 자, 중국에서는 이제 크리스마스에 어떻게 인사를 하냐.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마스를 잘 세진 않죠. 뭐 명절도 아니고 종교적인 문, 그거기 때문에 이제 쉬는 날은 없어요. 중국에서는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하지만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은 크리스마스에 뭐 선물로 이제 선물을 주고받거나 아니면 이제 뭐 쇼핑몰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뭐 할인 행사 같은 것도 하기도 하죠. 뭐 어차피 그런 것들이야 다 상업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공식적으로 중국에서는 크리스마스를 뭐 인정하는 그런 일정은 없습니다. 자, 요게 이제 성, 딴, 그 다음에 지에 라고 해서 요게 이제 크리스마스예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성탄절이 되는 거예요. 성탄절. 요 한자 그대로 성탄절입니다. 네, 그래서 성탄지에 요게 이제 중국에서 얘기하는 크리스마스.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말이 있죠. 영어로는. 자, 중국에서는 대부분 어떤 명절에 상대방에게 인사를 할 때 뒤에 快乐를 붙여주면 돼요. 그 명절 이름 뒤에 快乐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서 그 명절을 뭐 즐겁게 보내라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 快乐가 즐겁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이제 圣诞节快乐라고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의미가 됩니다. 성탄절 잘 보내세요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뭐 굳이 이 성탄절이라는 의미 자체를 뭐 뜯어보자면 圣이라는 단어는 이제 신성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신성하다. 그리고 이 诞이란 단어, 뭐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석가 탄신일도 있고 성탄절도 있고 그리고 탄생이란 단어도 있고, 이 诞이라는 단어가 탄이라는 이 한자 말이 이제 원래 태어나다라는 뜻이 있어요. 태어나다. 태어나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诞은 태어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성, 신성한 뭐 그분이겠죠. 네, 신성한 분이 诞, 태어나다. 태어난 지에, 기념일, 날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圣诞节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圣诞节快乐. 음, 요게 이제 중국어의 Merry Christmas에 해당되는 표현이에요. Merry Christmas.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문장 돌아와서 문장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었죠. 从几点到几点上课?从几点到几点上课?从几点到几点上课? 자, 그 다음 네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입니다. 그리고 한 번에 한 시간입니다. 라는 표현. 요거는 이제 두 문장이지만 붙어, 붙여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四点半到五点半，一次一个小时。四点半到五点半，一次一个小时。四点半到五点半，一次一个小时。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圣诞节快乐라는 표현을 오늘 또 봤었죠. Merry Christmas라는 표현. 자, 그러면 개인적으로 그냥 친구들끼리 이야기할 때는 圣诞节快乐라고 하면 되지만, 만약에 대상이 여러 명이다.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회사나 이런 이제 그런 데서 보면 가끔씩 이제 뭐 안 그러신 분들도 많겠지만 뭐 되게 직급이 높으신 분이 이제 부하 직원들한테 뭐 아침 조회 시간에 뭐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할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앞에 앞에서 배웠던 大家 여러분이란 표현 있죠. 大家圣诞节快乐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방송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한테 大家圣诞节快乐 라고 하면 이제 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라고 말을 하는 거겠죠. 네. 아무튼 圣诞节快乐 Merry Christmas. 다들 즐겁게 크리스마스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